윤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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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또 많이 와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laughs> 자, 이렇게 상상을 음악으로 그리는 공간, 바로 이곳은요, 엘프 상상홀입니다. 엘프 상상홀 이름 참 특별하죠, 그렇죠? 네. 상상홀. 이곳은요, 단순한 공연장이 아니라 음악과 관객이 소통하고 호흡하고 공감하는 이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가까이서 이렇게 보이시죠? 네. 가까이서 볼 수 있고 또 뮤지션의 숨소리, 또 눈빛, 그 진심도 느껴지고요. 또 음악의 온도도 직접 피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오늘요, 예, 내내 그 감정, 그 공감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하니까 다 보이네요. <laughs> 아유, 다 계시네. 어디서 이런 공연을 만나볼 수 있겠습니까? 유일하게 진짜 바로 이곳 엘프 상상홀에서만 만날 수가 있습니다. 진짜 이런 게 고급 공연이 아닐까 싶어요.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이곳 엘프 상상홀은 오늘을 시작으로 더 많은 분들이 자신의 상상을 스케치하고 그 상상이 현실이 되는 무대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래서 준비한 다음 무대, 어, 의미를 담아서 제가 제 노래 중에 한 곡을 선택을 해봤습니다. 자, 기다리던 꿈이 찾아오는 순간처럼 기쁜 마음을 담은 노래입니다. 제 노래 손님 온다 띄워드릴게요. 엘프 상상홀에 손님 여러분들 넘쳐납니다. 힘차게! 손님이 몰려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드디어 오신다. 일월에 오는 손님은 일찌감치 왔어 예쁜 손님. 이월에 오는 손님은 이 팍팍 우리 집만 오는 손님. 삼월에 오는 손님은 삼천원 동자도 아닌 손님. 사월에 오는 손님은 사랑을 주고받고 싶은 손님. 헤이! 손님 온다. 어서 오십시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드디어 오신다.
유월에 오는 손님은 오다가다 저녁이 단골 손님. 유월에 오는 손님은 누구보다 잘해주고 싶은 손님. 칠월에 오는 손님은 칠월 더위를 식혀주고, 팔월에 오는 손님은 팔팔 끓는 속도 달래주네. 온다, 당겨주세요. 온다, 엘프 상상홀로 손님이 몰려 듭니다. 안녕하세요. 엘프 상상홀 또 오실 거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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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손님이 몰려온다. 손님 온다.
어서 오십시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구월에 오는 손님은 구경만 하고 가도 좋은 손님. 시월에 오는 손님은 시월 시월 편히 보셨던 손님. 십일월에 오는 손님은 십실만 내 손님. 십이월에 오는 손님은 십이한 동네나 좋은 멋쟁이 손님. 헤이! 손님 온다.
어서 오십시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이 고장 저 고장 물 건너 이 나라 먼 나라에서 사계절 열두 달 끊임없이 손님이 몰려온다.